그들의 아내 일부. 거리에 벚꽃이 활짝 핀 사월의 어느 날, 난 이사를 했다. 혼자만의 자취 생활에 이제 익숙해져갈 무렵 좀 더 일터에서 가까운 곳으로 이사를 한 것. 아무래도 아침 출근이 여전히 내겐 부담스러웠다. 밤이 길었다. 겨울엔 따뜻한 곳을 찾게 되니 그만큼 잠도 잘 왔다. 그러나 이렇게 날씨가 좋은 봄이 오니 혼자인 난 여러 가지 상념으로 쉽게 잠을 이루지 못했다. 집은 구옥이다. 수도가가 있는 마당이 있고 또 자그마한 화단도 있다. 삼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부부가 이 집의 주인이다. 간단한 인사와 약간의 주의사항이나 공과금 등에 대한 얘기를 주고받는 것으로 나의 이사는 마무리됐다. 주인 부부가 사는 안채는 마당으로 바로 통해 있는 마루의 안쪽에 있다. 그리고 주인 부부에게는 아들과 딸이 한 명씩 있다. 중학생으로 보이는 별일 없이 나의 일상은 새로운 곳에서 시작돼간다. 여전히 아침에 정신없는 출근과 적당한 바쁨 속의 직장생활. 그리고 좀 무료하기에 뭔가를 항상 그리게 되는 오후 시간들. 유통이 나의 일이다. 트럭에 음료수를 가득히 싣고서 거래처를 돌며 납품하는 일. 처음엔 일이 서툴러서 작은 사고를 내는 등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젠 익숙해졌다. 익숙해진 만큼 난 마음의 여유가 생겨났다. 그 여유란 게 주로 내가 납품하는 슈퍼주인들과 잡담을 나눌 수 있는 마음의 그것이다. 시간이 갈수록 난 거래처의 주인들과 점차 가까워질 수가 있었다. 이건 단지 내가 즐겁고 편하게 일할 수 있는 외에 공적으로도 중요한 것, 슈퍼에서 어떤 음료가 잘 팔리는지, 또 경쟁관계에 있는 타 업체와의 비교와 상황 파악 등등. 아무래도 실적을 최소한 줄이지 않기 위해선 이렇듯 그들과 친해져야 할 필요가 있다. 그 중에 한 슈퍼의 주인과는 꽤 친하게 됐다. 거의 아줌마 혼자서 슈퍼를 운영한다. 사십이 가까워 보이는 이 아줌마의 남편은 어쩌다 볼 수 있게 된다. 가게는 거의 아내에게 맡긴 채로 자신의 취미에 푹 빠져 산다. 기원에 들락거리며 내기 바둑을 두거나 날씨 좋으면 인근의 낚시터로 가거나. 처음엔 그런 남편에 대해서 이 아줌마가 불평과 불만을 가지고 있을 거라 여겼다. 그러나 애기를 나누다 보니 그게 아니었다. 남편이 전에는 공무원이었다. 헌데 비리에 연루돼 옷을 벗게 된 것, 사실 우리나라 공무원이란 직업을 가진 사람 중에 정말 청렴한 사람이 몇이나 되겠는가?
암튼 일자리를 쫄지에 쫓겨나서 방황하다가 퇴직금과 그동안 모아놓은 돈으로 이 슈퍼를 하게 됐다고 한다. 그런데 남편의 문제는 그때부터다. 공직에 있었던 사람 특유의 좀 권위적이고 딱딱하고 깐깐한 태도. 이런 스타일을 가진 채로 서비스 업종인 슈퍼를 하다 보니 자연히 말썽이 많았다. 때때로 손님들과 싸우는 일도 벌어진 것. 오랫동안 공직에만 있었던 그로선 이런 환경의 변화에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되었다. 결국 보다 못한 아줌마의 제의로 이 슈퍼는 아내가 맡기로 하게 된 것이다. 헌데 아줌마는 성격이 상냥하고 사람을 좋아하는 타입이라 적성이 맞았고 그런 탓에 장사도 잘 되어 보였다. 난 이곳에 들리게 되면 다른 거래처보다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된다. 아줌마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 보니 그래서 항상 마지막으로 이곳을 들린다. 시간에 쫓기지 않으려고. 오늘도 사람 좋은 이 아줌마가 반갑게 나를 맞는다. 그래도 삭막한 사회 속에서 어째든 이렇게 정감 있게 대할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것은 내게도 즐거움이다. 아줌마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고 있을 무렵 남편이 왔다. 우린 가볍게 인사를 했다. 남편 역시도 내게 편하게 대해준다. 물론 내가 깍듯이 예의를 차린 결과다. 이제는 나를 어린 동생쯤으로 여겨준다. 그러다 낚시 얘기가 나왔다. 나 역시 낚시를 좋아한다. 경치 좋은 자연 속에서 낚시대를 들이우고 있노라면 몸과 마음의 온갖 스트레스가 풀린다. 또 낚시꾼들이야 다 알지만 그 손맛. 바늘에 걸린 붕어를 챌 때의 손맛은 정말 즐거운 낚시의 매력이다. 이번 일요일에 슈퍼문을 닫고 토요일 밤에 밤낚시를 가는데 함께 가자고 한다. 좋습니다. 난 흔쾌히 대답했다. 어차피 방구석에서 티비나 보며 보낼 나의 일요일이기에 난 이런 제의가 반가웠다. 이곳엔 난 친구가 아직 없다. 무슨 애기든 믿고 나눌 수 있는 친구가. 물론 애인도 아직 없었다. 그런 탓에 나의 주말은 좀 무료했다. 기껏해야 회사 동료들과 마지 못해가는 술자리가 전부였던 것. 토요일 오후. 난 좀 서둘러 거래처를 모두 돌았다. 오래간만에 밤낚시에 기대감으로 후닥 일을 해치웠다. 그런 후에 와보니 벌써 아줌마와 남편이 준비를 마치고 날 기다리고 있다. 하아. 이런 웃음으로 우린 인사를 대신하고 함께 차에 올랐다.
남편이 모는 봉고차를 타고 우리 낚시터로 향했다. 남편은 물론 아줌마도 오랜만에 나들이가 즐거운지 연방 웃음소리를 낸다. 전망 좋은 저수지의 안쪽에 자리를 잡았다. 멀찍이 드문드문 사람들이 보일 만큼 좀 한적하고 조용한 곳, 낚시 준비를 마치고 또 텐트를 다 쳤을 무렵 아줌마가 미리 가져온 삼겹살을 구워서 바로 저녁 식사를 했다. 소주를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어느새 시간은 자정이 넘어간다. 다시 출출해져 우린 텐트 안으로 들어가 소주잔을 기울였다. 그러다가 난 잠을 잤다. 아줌마와 남편은 다시 낚시를 하고 꿈이 깼다. 꿈속에서의 격렬한 움직임에 내 스스로 잠이 깬 것이다. 눈을 떠보고 나서 난 깜짝 놀랐다. 아줌마와 남편이 그런 나를 웃으며 쳐다본다. 뜻밖의 상황에 당황한 난 뭐라 말이 안 나왔다. 남편이 웃으며 애인이 없냐고 한다. 아줌마는 좋은 때라고 한다. 난 어색하게 예 하고 말했다. 죄송합니다. 꿈결에 나도 모르게 괜찮다고 한다. 총각이 그런 거야 당연하다는 듯이 부부가 말해주니 비로소 난 어색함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다. 그러다가 다시 잠이 들었다. 헌데 잠이 오질 않는다. 그렇게 잠을 못 이루고 있는데 문득 내 자지에 손길이 느껴진다. 아줌마의 손길이다. 어. 난 너무 좋았다. 아줌마의 남편이 바로 저 옆에 누워있건만 난 전혀 걱정이 없었고 난 흘깃 남편을 보았다. 흥분한 표정의 남편. 난 또다시 당황스러웠다. 뭐가 어찌 돼가는 건지. 분명 남편은 이 상황을 즐기고 있다는 느낌이 왔기에 그것을 깨달았을 때 난 더 이상 주저하거나 망설일 필요가 없음을 알았다. 아줌마. 그리고 아저씨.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인가? 남편이 웃으며 말하더니 이보게. 나이 차이도 그런데 형님이라고 부르지 그래. 하고 말한다. 아, 형님. 난 자네가 좋아. 자넨 참 착해. 여보 안 그래? 하고 남편이 말한다. 맞아요. 영호 씨는 착해서 좋아요. 아줌마가 말한다. 이복의 영호. 내 동생이 돼주겠나? 남편이 말한다. 난 외아들이라 형제가 없다네.
좋습니다. 저도 이곳은 아는 사람이 없어서 외로워요. 형님. 형수님. 이렇게 해서 난 이 형님과 형수님과 매우 친하게 됐다. 시간 나는 대로 저녁에 집으로 찾아가서 밥도 얻어먹고 함께 술도 마시고.